삼십오 톤이 있어요.
예, 끝까지 네.
야, 여기서부터 저까지? 여기 보세요. 이거 전부 다 지금 두 달 뒤면은 이거 다 폐기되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 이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이요?
예.
야, 단면. 그럴싸하죠? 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십사 년도에는 이 콘텐츠를 정말 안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 콘텐츠를 하면 뭔가 어딘가에 큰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저한테 해결해달라 이렇게 요청이 오신 거기 때문에, 아, 다 우리 중소기업분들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발 올해는 이 가치살래요 콘텐츠를 안 하고 싶었어. 안 해야지 사실 잘 되는 게 맞잖아요. 연초부터 일월부터 이게 웬 말이냐, 어마어마한 사연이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메일에 써져 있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일단 가기 전에 간략히 설명드리면, 패스트푸드 이런 데다가 납품해야 될 물량인데 빠그라졌대요. 그래서 물량이 거의 뭐 사만 개? 근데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 그래가지고 이거 우리가 소진 못하면은 전량 폐기하면은 환경 문제, 비용 또 들어가죠. 여러 가지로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경기도에 왔거든요. 바로 가가지고 어떤 제품이 있고 어떤 사연이 있는지 가치살래요 이십사 년 첫 편 시작합니다. 가시죠. 진짜 사연이 없었으면 좋겠다. 여기라고 그랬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연락 메일 주신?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사연을 보내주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 혹시 회사나 혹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니, 저희는 이제 충남 아산에 위치한 푸드렐라라는 육가공 회사이고요.
네네.
뭐 보통은 이제 비투비성으로 해서 대형 프랜차이즈에 좀 공급을 좀 메인으로 하고 있고, 이제 저희 자체 브랜드 제품도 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사연을 저희한테 메일을 엄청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사연에 어떤 제품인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예, 맞습니다. 어, 직원들이 다 좀 밤낮 <laughs> 설쳐가면서 좀 되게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어.
이제 대기업과 좀 거래하기 위해서 저희가 제품을 이제 태국에 의뢰를 해서 오이엠을 해서 새우 패티랑 피시 패티를 이제 개발을 해서 가져와서 이제 신제품을 출시하기로 했는데, 출시 확정이 돼서 저희가 이제 수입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제품을.
네. 아, 확정까지 됐어요?
예, 예.
오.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수입해도 되겠다, 이제 통관해야겠다 이제 하고 통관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출시가 무마되면서 이제 그 재고가 좀 벙찌게 된 상황인 거죠.
그쵸, 그쵸. 아. 야, 그러면 사실 이게 일반용은 아니고 업소용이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럼 대용량이나 약간 이런 제품.
네네.
혹시 그 제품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옆에 가져왔는데요.
아, 아, 야, 이거 구워가지고 업소에서 그 햄버거 같은 데 넣어서 먹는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튀겨서 이제 예, 하나는 이제 피시 패티고요.
아, 이거 두 가지가 있네요.
명태 들어간 제품입니다.
아, 명태 패티예요?
네네네.
명태랑 멸치가 들어가네. 신기하네.
예, 좀 감칠맛 때문에 멸치가, 예,
명, 아, 감칠맛 때문에 멸치를 넣고, 이거는 명태살이 삼십이 퍼센트가 들어갔고,
예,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새우 패티입니다.
아, 요거는 새우.
네네.
새우가 이십육 퍼센트가 들어갔네요.
예.
이게 몇 킬로짜리인가요?
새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장당 팔십 그램이거든요.
네.
열네 장이 들어가서 일 점 일이 킬로그램. 요거는 이제 오십 그램짜리 패티가 스무 개.
스무 개.
예, 해가지고 이제 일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면 보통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보통 개인용이면은 유탕 처리를 좀 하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에어프라이기에 혼자서 먹을 수 있게.
네네네.
이거는 업소에선 사실 에어프라이기를 안 쓰니까.
네네네.
그러면 이거는 유탕이 안 된 제품이겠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 시중에서 보시는 생돈가스 같은 느낌.
생돈가스 같은 거. 그래서 기름 살짝 둘러서 구워 먹거나 튀김기에 넣어야 되는 그런 제품이구나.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프랜차이즈 같은 데서 납품을 받기로 하면 제품 퀄리티는 문제가 전혀 없는 그런 수준이겠네요. 까다로우니까 그쪽은.
네, 그리고 이 태국 회사 자체가 모기업이 이제 또 일본에 좀 매출이 연 칠조 정도 하는 초대기업에서 이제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위생이나 뭐 제조 실력 이런 것들은 되게 뛰어난 회사입니다.
거기에 자회사구나. 음, 그러면 이제 제품 자체는 퀄리티는 문제가 없고, 이게 중요한 게 도대체 이게 <laughs> 얼마나 남아있길래 저한테 연락 주신 거예요?
지금 <laughs> 새우 패티 같은 경우는 이제 팩수로 따지면 이만 육천 팩, 예, 있습니다.
이만 육천 팩이요? 그럼 몇 톤이야 이게? 일 킬로그램라고 가정하면은 이십육 톤이 있는 겁니까?
네네네. 예, 맞습니다. 네. 이제 암, 지금 구천 팩 정도, 예, 네, 있습니다.
이거는요? 구천 팩이요? 이것도 구 톤?
네.
그러면 이십육 톤, 삼십오 톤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와, 와, 추워. 오! 야, 이거 다 쌓여 있는 거야, 이거. 야, 여기서부터 저까지?
끝까지입니다. 네.
여기 보세요. 이거 전부 다 지금 두 달 뒤면은 이거 다 폐기되는 거야, 이거. 여기까지. <laughs> 봐, 여기. 저기 꼭대기까지 전부잖아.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 전부가 다 삼십육 톤이거든요. 이거 같이 소진해 주셔야 됩니다. 제발. 야, 그럼 이거 두 달 뒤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소진이 안 됐다, 이 삼십오 톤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좀 양이 소량이면 이제 푸드뱅크로 해서 뭐 기부도 하기도 하고 하지만 사실 그러기엔 너무 많은 양이라 이런 경우는 좀 저희가 비용을 들여서 폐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오히려 이걸 까는 사람 뽑고, 이거 다 또 음식 그람당 폐기 비용 다 내서 차 불러가지고 다 버려야 되는, 그러면 손해액이 만약에 못 팔면 얼마나 될까요?
네. 예, 맞습니다. 다 실어서 보내야 됩니다. 그래도 억 단위는, 예, 충분히, 네.
그러니까 무조건 억 단위는 뭐 기본적으로 나오겠네요.
예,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게 이 영상을 촬영해서 송충할 때쯤이면은 또 일주일 정도가 또 소요가 되거든요.
네. 예.
그럼 채 두 달이 안 남습니다. 또 이제 명절이 있고 사람들이. 제가 이거 같이 살래요라는 콘텐츠를 좀 한 삼 년 진행했거든요.
네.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웬만한 가격으로는 이거 다 소진 못 시킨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원래 가격을 얘기해 주시고 혹시 이게 상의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가격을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이게 정상적으로 판매가 된다고 하면 이제 새우 패티는 만 팔천구백 원, 그리고 이제 피시 패티 같은 경우는 만 오천구백 원, 예, 이렇게 좀 판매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음. 음. 그러면 이거를 소진하기 위해서 내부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저랑 연락을 하고 나서 가격을 제가 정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금액이 어느 정도?
네, 맞습니다. 저희 이제 새우 패티 같은 경우는 만 팔천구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으로, 네.
오! 요거 하나예요?
예, 예.
일 점 이 킬로그램. 그 다음 이거는요?
그리고 피시 패티 같은 경우는 만 오천구백 원에서 이제 사천팔백 원으로 예, 좀 책정해 보았습니다.
네. 와. 자, 일단은 가격은 너무 잘 해주신 건 맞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우리 팬분들을 잘 알잖아요. 우리 녹진이들의 성향.
네.
이월에 이제 민족 대이동이 일어나는 설이지 않습니까?
네. 예, 맞습니다.
그때는 사실 이걸 또 구매를 할 수도 없어요. 빨간 날이 너무 길기 때문에 그때는 배송이 안 되잖아요. 명절이 되기 전에 이 영상이 나가고 한 삼 일, 오 일 내로 딱 팔려야지 확 후련하지 않겠어요?
예, 맞습니다.
마음이. 그리고 사실 이게 유탕 처리도 안 돼 있어요. 보통은 이제 개인용 제품 유탕 처리가 돼서 에어프라이기 한다고 하면 더 많이 살 건데 이 유탕이 안 돼 있어서 이게 팬에다 이게 기름을 둘러서 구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 냉장고가 이거 하도 차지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금액을 조금 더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어, 혹시 얼마 정도를 더,
아니, 저는 모르죠. 이 명절에 새우전도 해 먹고 전 많이 해 먹잖아요, 가족끼리.
네.
다 이거 얼마나 저렴하게 새우 패티 같이 올려서 먹으면 애들도 좋고 아이들 있는 집에 이게 다, 다 하나씩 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 안 팔리면은 이게 다 쓰레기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돈 두 배로 들어가고. 그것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창고 비워서 새 상품으로 꽉 채워놔가지고 이십사 년도에는 좋은 것들만 가득 채우는다는 개념을 딱 하셔가지고 조금만 더 이렇게 해주시면 어떨까요?
어, 어, 이 이상은 제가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아니어서, 아, 잠깐 괜찮으시면 전화 통화를 잠깐 하고 와도 될까요?
아, 안 됩니까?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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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한참 있다 오셔도 되니까 많이 소통해 보시고 한번 통화 그러면 해보고 오시죠.
예, 그럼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예.
네.
됐나요?
예, 좀 쉽지 않은 과정을 좀 거쳐서, 네, 말씀 주셨던 부분들이 너무 와닿았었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저도 좀 상부에 좀 어필을 해서 내려간 가격에 판매를 하도록, 예, 결정하였습니다.
어어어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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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죠, 그죠. 오, 얼마? 얼마입니까?
어, 새우 패티는 삼천구백 원에, 네, 판매를 하고요.
삼천구백 원! 그렇죠. 이거 이만 육천 개 삼천구백 원 하면 다 나갑니다, 진짜. 그리고 이거는요? 피시 패티.
이 같은 경우 이천구백 원, 네, 판매 좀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천구백 원이요?
가만히 있어봐. 이 그러면은 삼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이거 두 개 여러분들 <laughs> 이게 육천팔백 원. 자, 그러면 가격은 충분히 훌륭하다. 왜냐면은 사실 제가 먼저 먹어봤잖아요. 샘플 주셨잖아요.
네.
이게 맛이 없다 그러면 제가 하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맛이 괜찮잖아요. 한 가지만 더 부탁해도 될까요?
혹시
한 가지만 더. 딱 한 가지만 더. 뭔가 이게 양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양을 계속 그냥 케첩만 찍어 먹나요? 제가 알기로 여기 회사가 소스류도 되게 다양하게 개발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이거랑 어울릴 만한 소스 싸게, 그냥 말고요. <laughs> 죄송해요. 그냥 아니고 싸게 하나 해주세요. 이거 같이 먹을 수 있게. 이 해산물 튀김에 어울리는 그 소스 있잖아요.
저희 어니언 크림 소스라고 이제 제가 시- 정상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예예예.
이제 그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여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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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아, 아, 어니언 크림 소스.
여기 이렇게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네,
어니언 크림 소스. 그쵸, 이런 게 있어요. 뿌려서 먹으면 술안주, 맥주 안주로도 좋고 애들 간식으로도 좋고 햄버거 할 때 이게 또 소스로 쓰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음.
오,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원래 얼마짜리입니까?
정상가가 하나에 오백 원입니다.
하나에 오백 원.
예. 인데,
하나에 오백 원씩 하면 이거 열 개에 오천 원이잖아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것 같아서 이거 그냥 거의 원가 수준으로 좀 이렇게 다섯 개에 천 원에 안 됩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것까지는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예, 그것까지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포기하신 것 같은데요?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아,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할게요. 새우 패티 일 점 이 킬로그램 삼천구백 원, 피시 패티 이십 개 들은 거 일 킬로그램짜리 이천구백 원, 그리고 소스 삼십 그램짜리 어니언 크림 소스 다섯 개에 천 원. 그러면 다 해서 요렇게 사도 칠천팔백 원이네요.
예, 맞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잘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배송비 얼마입니까? 배송비.
배송비는 사실 좀 부득이하게, 예, 저희가 마음 같아서 무료 배송을 하고 싶지만, <laughs> 네,
네. 아니, 무료 배송 말이 안 되죠, 그거는. 그거는 우리 녹진이 분들도 그 정도까지 바라진 않을 것 같아요. 배송비는 내셔야 되는 금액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배송비는 저희가 유료 배송으로 사천 원, 네, 이렇게 좀 책정했습니다.
네, 사천 원. 그러면 이거 한 아이스박스에 최대 몇 개까지 구매 가능해요?
이게 아무래도 좀 덩치가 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가 쓰고 있는 아이스박스 제일 큰 거를 해도 이제 여덟 개 들어가면 이제 꽉 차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요거 뭐 어떤 거 종류는 상관없이 착착착착 여덟 개까지만.
예, 예. 네네네.
그러면 여덟 개 이후 이상으로 살 거면 아이스박스 비용 한 번 더 추가하면 되겠네요.
예, 예, 맞-
열여섯 개 구매하고 싶다.
네.
그러면 배송비가 두 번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네요.
예, 예, 맞습니다.
하루에 몇 건 정도를 하실 수 있으세요?
하루 이천 건 정도까지는 네, 가능합니다.
이천 건까지? 오, 배송은 잘 되네요.
네.
아무튼 좋은 가격에 이거를 해결할 수 있어가지고 전 너무 기쁘고요. 혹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실 우리 녹진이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제 푸드릴라입니다. 제가 과다 재고가 좀 쌓이게 돼서 되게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참피디님께서 저희가 사연을 좀 들어주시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걸 봐주실 이제 녹진이 아, 여러분들께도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푸드릴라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이거 포장해 주십시오.
예,
제가 이제 스튜디오 가가지고 이거 어떤 맛인지 어떤 느낌인지 생생하게 여러분들한테 맛있게 먹는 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먹어보고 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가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거는 어, 솔직히 그냥 거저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제품이 어떤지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바로 제가 까서 보여드릴게요. 새우 패티는 이 삼천구백 원어치입니다. 패스트푸드 납품하는 것답게 어, 번에 들어갈 정도의 이렇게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이 피시 패티는 좀 작습니다. 이건 이천구백 원에 스무 개. 자, 이렇게 기름을 딱 둘러주시고 냉동돼 있는 거를 쫙 하나 꺼내면 여기 보세요. 새우 패티 이만합니다. 꽤 튼실하죠? 삼천구백 원 나누기 십사는 얼마야? 하나에 삼백 원도 안 해요, <laughs> 여러분들. 참고로 이건 더 쌉니다. 피시 패티도 요거는 네 개만 이렇게 굽고 양파도 넣자. 그리고 계란도. 여러분들 아침에 이런 거 하나 몇 개 해가지고 계란이랑 베이컨 같은 거 드시면 되거든요. 야, 좋아 좋아 좋아. 잘 되고 있어. 좋아 좋아. 자, 계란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잠깐 냅두고, 요거는 짠! 제가 어, 뒷고기를 가지고 베이컨을 만들어서 이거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술안주로 구워 드셔도 되고, 원래는 나, 나중에 하려고 그랬는데 요거 햄버거 만들 때 어, 이게 집에 딱 있는 거예요. 이 뒷고기 베이컨 진짜 맛있거든요. 요거 삼천구백 원이니까 혹시 계란이랑 베이컨 빵 요런 거 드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자, 야, 이렇게 요거 같이 넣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뒷고기 베이컨도 같이 구워줄게요. 자, 이렇게 양 많죠, 여러분들. 요거면은 둘이서 맥주 안주 해도 되고 빵이랑 같이 아침이나 이럴 때 드시기 너무 좋을 거예요. 같이 요거 한번 구워서 먹어볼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 버거번 있으신 분들은 쓰시고요. 저는 집에 버거번이 없어서 그냥 모닝롤을 준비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빵 사이즈가 조금 작을 것 같긴 한데, 자, 빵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번을 만들어주세요. 요 사이에다가 요 베이컨 기름 있잖아. 여기다 빵을 이렇게 올려줘. 일단은 패티 맛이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패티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이게 구우니까 두께가 엄청 두껍게 부풀어 올라요. 새우가 부푸나 봐. 와, 크기가 이만해졌어. 엄청 커졌어. 가성비 미쳤는데? 요 새우 패티부터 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 새우가 갈아져도 있는데 듬성듬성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새우가 정확하게 박혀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좀 소스하고 그냥 이거랑 먹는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술안주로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술안주 개념으로. 음! 여러분 이거 어디 패티인지 드시면 알 것 같은데? 음! 야, 이거 가성비 미쳤다. 냄새 쩐내, 뭐 오래됐다는 느낌 전혀 안 나요. 왜냐면 아까 냉동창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깔끔한 데서 보관하기 때문에 너무 뭐 새 상품처럼 깨끗하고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이 소스가 너무 찰떡이에요. 양파 맛도 나고 달달하면서. 자, 이거 먹고 새우버거 만들어 볼게요. 음, 맛있어. 야, 삼백 원도 안 되는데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와, 이 튀겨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그냥 이건 재놔야 돼요, 진짜로. 와, 집에 빵 있다. 그러면 빵 밑에다가 케찹을 좀 발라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케찹을 발라주시고 패티 놓습니다. 치즈 한 장 녹으라고 패티 위에다 딱 깔아버려. 소스를 한번 여기다 뿌려주세요. 그리고 더블 패티 갑시다. 그래봤자 육백 원도 안 됨. 그 다음에 자, 베이컨 올려, 베이컨. 자, 뒷고기 베이컨. 맛있겠죠? 그 다음에 계란 하나 올려. 어, 너무 야채가 안 들어갔네? 음, 야채 이따 먹죠 뭐. 딱 이렇게 덮어서. <laughs> 야, 이거 이 햄버거 이름 뭐라고 할까 이거? 여러분 이름 지어주세요. 베이컨 더블 새우 치즈. 아무튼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 단면 보여드릴게요. 야, 단면 그럴싸하죠? 와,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업소에서 파는 것 같아요, 진짜. 와, 와. 맛에서는 진짜 패스트푸드점의 새우 패티버거 그대로입니다. 진짜 맛이 그대로고 저도 바로 주문해서 애들이랑 해줘야 되겠어요. 너무 싸고 맛있다. 그리고 궁금하셨던 피시는 명태살로 했다고 하셨잖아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약간 다짐육 같은, 약간 연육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요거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음. 야, 이거는 명태 맛 있잖아요. 명태전. 음. 명태전에 그 어육의 향이 짭짤하면서 살짝 나고 아주 강하진 않고, 나머지 것들은 약간 그 어묵스러운 그런 맛이에요. 음. 이것도 맛있는데 가격 대비는 미쳤지. 하나에 백 원대잖아요. 그래서 가성비로는 좋으나 진짜 모든 걸 잡은 건 새우 패티다. 이 피시 패티는 솔직히 아, 이 가격이면 무조건 오케이 thank you지만 정가였다? 그러면 저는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이천구백 원에 이십 개니까 전 사 먹겠다. 이러면은 너무 싸다. 그거 치곤 너무 고퀄이다. 이천구백 원 치고는. 그래도 서운하니까 넣어주고, 야, 이 뒷고기 베이컨은 한번 드셔보세요. 이것도 뒷고기 베이컨 쫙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양파, 이 소스, 소스가 넉넉하네요. 소스까지 해서 이렇게 그냥 먹어도 아주 만족스럽다. 음, 그냥 맛있다. 음. 야, 이거는 맛과 가격 따졌을 때는 이건 진짜 주변 사람들 다 동원하셔가지고 다 집에 재놓으라 그래. 음, 특히 새우 패티. 아, 이번에 너무 많아요. 삼십육 톤? 어, 업체에서도 어렵게 이 가격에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녹진이 분들도 혹시 냉동고 가능하시거나 두 달이 좀 안 남았죠. 그 안에 소비할 수 있는 분들은 많이 구매하셔가지고 많이 드세요. 이거 버리는 것보다는 어, 요게 낫다. 그죠? 여러분들? 맛은 제가 진짜 삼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진짜 보장할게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받는 순간 행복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널리 소문도 퍼뜨려 주시고 카톡으로 많이 많이 전파해 주세요. 이거 사연이 있는 제품인데 우리 같이 팔아주자 이러면서 좋은 의미도 가지고, 어, 요즘 경기도 어려운데 맛있는 패티 저렴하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완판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가치살래요 사연은 여기로 보내주시고 앞으로도 신기하고 재밌는 안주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참피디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야, 이거는 여러분들 빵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버거번으로 한번 해보세요.